어, 이번에 할 것은 노력치 순수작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한테 오면은 오십 레벨부터 이 V를 할 수 있습니다. 개체수 보면은 최고 최고죠. 최고 최고. 이 최고 최고를 만들어야 돼요. 근데 지금 이게 오 브이거든요. 하나 하면은 육 브이인데 이거는 필요가 없어요. 음. 만약에 단련을 하게 되면은 저렇게 단련되었다고 뜹니다. 저렇게. 그 다음에 만약에 레벨 오십이 되었다면 여기서 훈련을 해서 얘를 눌러서 그 다음에 은뚜꿍을 사용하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체크를 해서 하면 되는데 얘는 물리기 때문에 특수 공격을 굳이 안, 찍, 안 찍어도 됩니다. 그럼 만약에 찍었다 하-, 치고요. 그 다음에 이 포켓몬마다 성격이 있어서 자기가 원하는 성격으로 맞추시면 됩니다. 저는 물리기 때문에 특공을 내리고 공격을 올리는 고집으로 선택했고요. 그 다음에 민트를 쓰면은 여기 그 성격은 안 바뀌는데 보시면 이렇게 바뀌어 있습니다. 그래프로 화살표 보이죠? 그 다음에 그 L키를 누르면 저렇게 육각형이 뜨는데 저게 이제 어, 노력치 영인 겁니다. 자, 순수 작이기 때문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저랩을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배틀용이면 이제 세부 조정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저는 레이드용으로 그냥 재미삼아 만들 거라서 <clears throat> 이 포켓몬을 한 마리 잡으면 일 포인트가 오릅니다. 일 포인트가 오르고요. 자, 보시면 그냥 잡았을 때 일이 오르고요. 그 다음에 아이템을 끼면 플러스 팔 점이 되거든요. 플러스 팔 점. 그러면 총 구 점이 오릅니다. 구 점. 일단 저는 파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이걸 사면 돼요. 보면은 끼면은 팔 점이 오릅니다. 팔 점. 그러니까 저 공격을 올려야 되죠. 리스트를 끼겠습니다. 그러면 이건 직접 잡아야 돼요. 그 렛츠고로 잡으면 안 되고요. 연구수를 잡으면 됩니다. 연구수 한 마리에 공격력 일 올라갑니다. 포인트.
제가 이제 이 한 마리 잡았을 때 그 아이템을 꼈기 때문에 총 구 포인트가 올라갑니다. 구. 구 포인트. 최대치가 이백오십이입니다. 한, 한쪽은. 그러니까 공격력을 이백오십이 밖에 못 올리는 거예요. 설명을 잘 못해서 그러는데, 그러면은 구 포인트이기 때문에 스물여덟 마리를 잡으면 돼요. 스물여덟 마리. 스물여덟 마리. 다른 건 절대 잡으시면 안 되고요. 만약에 다른 애가 걸렸으면 그냥 도망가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포켓몬도 같이 올라오기 때문에 어, 똑같은 능력치가 아니면은 한 마리만 놓고 하시면 됩니다. 내가 다른 포켓몬도 공격력까지 올려야 된다. 그러면 똑같이 아이템 끼고 그냥 대기에만 있어도 같이 올, 올, 올라요, 올라. 어. 제가 말을 잘 못해서 그냥 말 그대로 얘도 공격력을 올려야 된다. 그럼 같이 이렇게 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아이템을 진인 똑같은 걸 넣으면 돼요. 그리고 뭐 숫자로 기억해도 되고 아니면 스킬 몇 개 썼는지로 봐도 되기 때문에 빠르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 다음에 물약으로 하는 방법이 있어요. 돈이 많으시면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돈이 없으시면 이렇게 순수 노가다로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연구소는 공격력이고 데빌은 특수 공격입니다. 특수 공격. 여러 가지 알 필요 없어요. 그냥 한 가지만 알고 그, 그것만 집중해서 잡으면 외울 필요가 없어요. 음.
체력은 맛보돈 잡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방어는 분이벌레 셀러 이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스피드는 찌르코랑 그 화살빈? 화살빈인가? 그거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투수 공격은 저거 데빌하고 헬, 헬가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특수 방어는 어디 보자. 통통코, 어, 통통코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럴 때 도망가기. 아, 이럴 때는 가방에서 삐삐 인형을 쓰면은 도망갈 수 있습니다. 자, 연구소만 잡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스물일곱 마리 잡고 그래프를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여러가지 외울 필요 없어요. 그냥, 그냥 기초마을에서 여기 잡으시면 그게 좀 빠른 것 같아요, 저는. 그 다음에 물약으로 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영상으로 남겨드립니다. 노력치. 그러니까 총 노력치를 올릴 수 있는 숫자가 오백팔이고요. 그러니까 하, 그러니까 여섯 개가 있잖아요, 지금. 그럼 두 군데를 이백오십일을 두 개를 줄 수 있어요. 레이드는 체력하고 이제 공격 아니면 특공을 올리고요. 일단 배틀은 좀 세부 조정을 하죠, 아마. 막 뭐 체력을 뭐 이백오십이 주고 뭐 스피드를 이백오십이 주고 이럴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공격력에 막 한 이백 주고 그 다음에 스피드에 뭐 백 주고 이러, 이런다는 식도 있고, 배틀은 또 틀려요, 참고로.
레이드는 그냥 무조건 체력하고 공격력 아니면 특공. 설명을 좀 못하긴 합니다, 제가. 길게 설명하면 그냥 저거 아이템을 껴야 구 포인트고 안 꼈으면 일 포인트고 계산하시면 됩니다. 이백오십일을. 만약에 저 아이템을 안 꼈으면 어, 일 포인트니까 이백오십이 마리를 잡으시면 되고, 만약에 아이템을 끼셨다 그러면 스물여덟 마리. 아이템은 딜리버리 상점인가 가서 찾으시면 되고요. 자, 열심히 잡고 있습니다. 열심히. 어, 그러니까 적용되는 수치는 오백팔이고요. 최대치는 이제 오백십입니다. 오백십. 그러니까 이 포인트는 그냥 쓸모 없어요. 그리고 자기가 이제, 어, 잘못 올렸다 그럴 때는 열매로 줄이면 됩니다. 노력치.
저도 여태껏 열매로 노력치 깎는 거를 안 해봐가지고 좀 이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좀만 잡으면 되거든요. 나는 뭐, 뭐 이렇게 노가다 하고 싶다 하시면 노가다 하셔도 되고요. 돈은, 아니 돈이 많으시면 굳이 이걸 안 해도 됩니다. 물약으로 하면 되니까. 그리고 최대치 만약에 이백오십이가 최대치인데 뭐 한 마리 더 잡는다고 뭐 바뀌는 게 아니에요. 그냥 잡아도 소용이 없어요 그때는. 자, 이거 잡으면 스물일곱 번, 그죠? 스물일곱 번이죠. 한 마리 더 잡아야 되는데 그래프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어때요? 이렇게 육각형에서 바뀌었죠? 근데 오른쪽 위에 저거 표시가 이제 반짝이가 떠야 돼요. 그러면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뜨겠죠? 제대로 계산을 했으면. 자, 이게 마지막이에요. 자, 이제 볼게요. 그러면 자, 저게 반짝이죠. 그러면 최대치 다 채웠다는 소리입니다. 만약에 내가 계산으로 했는데 안 돼. 그러면 다른 게 올라간 거예요. 다른 게. 잠시만요.
어, 체력 있네요. 오케이. 자, 이제 그 다음에 뭐를 하냐면, 이제 저는 체력을 올려야 돼요. 이백오십일을 올려야 되는데 뭐 사람마다 틀리겠죠. 레이드는 체력을 올려야 돼요. 맛보돈 잡으면 돼요. 네, 만약에 잡을 때는 이거를 좀 바꾸셔, 아, 바꾸시면 됩니다. 어, 체력을 올려야 되니까 여기 보면은 웨이트, 웨이트를 바꿔서 똑같이 스물여덟 마리 잡으면 돼요. 만약에 레이드용을 만들 거면 예를 들어 이걸로 하는 겁니다. 저는 만약 그렇다고 치고 물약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약. 일단 제가 체력을 올릴 거예요. 근데 내가 잘못 올렸어. 음? 스피드를 모르고 올려버렸어요. 그죠? 두 개 먹였죠? 이 물약 하나에 십 포인트입니다. 십 포인트. 몬스터는 이제 아이템 끼고 구 포인트인데 얘는 십 포인트예요. 보면은 저기 밑에 스피드 두 개 찍혀있죠? 삐쭉, 삐쭉하죠? 삐쭉. 그럴 때 만약에 내가 잘못 올렸어. 그럼 열매로 가서 여기 보면은 얘도 십 포인트일 거예요. 깎는 게. 여기 보이죠? 기초 포인트가 떨어진다. 저는 스피드를 먹었기 때문에 일단 한 개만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떨어졌다 이러죠? 근데 아직 하나가 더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더 먹이도록 할게요. 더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뜨죠? 이제 다 된 겁니다. 그러면 자, 저도 이거는 열매는 좀 처음 써봐서 그 다음에 좀 알려드릴게. 만약에 물약으로 하시면은 이게 이제 하나에 십 포인트잖아요? 그러면 이백오십이가 최대니까 스물여덟 개를 박으면 돼요. 스물다섯 개. 그 다음에 이러면은 반짝이지 않죠. 또 이 포인트를 어떻게 박냐, 깃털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거 세부 조정 이게 일 포인트입니다. 이거는 자, 두 개 더 이상 안 올라가죠? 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 이렇게 빛나죠? 그 다음에 남은 포인트 사 포인트만 투자하면 되는데 사 포인트 말고 저거 하시면 돼요. 총 육 포인트를 그냥 박으면 됩니다. 적용되는 건 사 포인트고, 어, 방어가 좀 높네요. 그냥 방어에다 줄게요. 자, 이거 아래 누르면 최대치가 육으로 나옵니다. 육밖에 못 올려요. 이러면 그러면 끝났습니다. 이렇게 완성. 제가 설명을 좀 잘 못하긴 했는데 노력치 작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